아, 형 근데 염탐, 아.
어, 사이코패스, 어이, 사이코패스.
야, 건부야 어떻게?
아니, 건부는 top laner 아니잖아.
야, 너 낚시하지 마라.
아, 아니 낚시 시켜줘. 아, 형, 더, 아, 형 더울 수 있어? 형 자신 있어 진짜로?
와.
오, 뭐?
무. <laughs>
야, 뭐 풀을 줬다 써서 끄네?
어, 야, 뭐야?
아니 뭐야 이거?
아, 풀을 풀을 줬다 써서 끄네?
낚시 좋다. 기인 형 낚시 해봤어?
어, 지훈아, 아니, 아니 그라가스 상대로 낚시하면 어떡해?
야, 걔 낚시 혼자 안 해.
야, 기인 형, 그 잭스 대 그라 일 레벨 어떻게 해야 되는지만 알려줘봐.
잭스 일 레벨? 아니, 이로 잘 씹어야지.
아니, 아니, 아.
어? 어. 야, 스킬 피하고 잘 때려야 돼. 알았지? 라인전은.
아, 형 일 레벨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, 아, 이거 W 찍어, E 찍어?
야, 낚시 그만해라. 간다 이제. 그러니까 이제 간다. 낚시 그만해라.
아, 이거 W 찍어, E 찍어, 잭스?
아니, 더블유 찍어도 되고 E 찍어도 돼.
아, 그래? 그러면 형은 못 찍어?
지훈아, 여기까지.
아니, 내가 스킬 트리 알아야 이거.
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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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, 이 자식 봐라 이거.
어? 기인 형 봐라?
어?
아, 평타 못 때렸다. 아,
어?
그냥 다 꼈는데?
따.
어,
뭐야? 착취나 줘, 왔으면.
아니 너 W잖아.
어, 나 W인데? 따.
와, 나 뭐 해야 돼? 너 블리츠 나 시켰잖아.
형?
어떻게 해줘? 말, 말해봐.
따.
아, 이 선입력 개오바야 잭스 W.
It's okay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따.
선입력 진짜 개오바. <laughs> 아, 이게 참 좋네. 어, 좋다.
어. 킬샷. 압박감 미쳤는데요?
이게 블리츠야?
그죠?
지훈아 괜찮아?
안 괜찮은 것 같아.
어, 야, 더블 쓰고 왔다. 어, 어, 뭐야?
이십 이기나?
어, 아픈데?
저 진짜 스킬 다 맞추고 있긴 하거든요.
야, 내가 다 쳐맞았어. 어떻게 해야 돼? 뭐 할 게 없.
어,
아, 형 지금 게임 집중.
아니, 뭐야?
호호. 잠깐, 부신이 top 쪽이라는 피...
지훈아 괜찮아? 어, 잭스 내려간다. 근데 지훈아 너 마나 없는데 괜찮아?
응? 나 마나 있는데 뭔 소리야?
마나 없는데 괜찮아?
나 마나 있는데 뭔 소리?
죽여!
지훈아 괜찮아? 너 마나 없어 보이는데?
뭔 소리야? 마나가 이백삼십삼이나 있는데.
이기는데, 좋아.
아예 없지, 없네.
뭐라는 거야, 이 사람은. 저거 이 사람 치매인가 봐. 왜 이래?
뭐야? 어, 어, 내가 한주 한주 한주.
어, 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. 안 된다, 난 못 간다.
어, 라인 다 밀, 다 밀린다.
아, 그냥 잘 갔다 왔어?
아니, 잘 못 갔다 온 것 같은데?
난 집 갈게.
그리고 빠져서 가.
응, 싫어.
와, 한 대만 더 맞아.
<laughs> 아, 싫다고!
빠져서 가.
형이 왜, 형이 왜 나보고 빠져서 집 가라 해. 형 뭔데?
나 그라갔어. 어, 너 mana가 없어 보이는데?
마나 없는데, 나?
너 mana가 없어 보이는데 괜찮아?
아, 나 마나 없다니까? 뭐야. 아니, 형, 나 미니언이랑 같이 긁으면, 어? 라인 이거, 어? 어우.
나 빠져서 가.
아, 싫다니까.
대박이네.
그냥 불치는 한 방. 생각 하는 거 기대할게요.
신속신 이렇게.
아, 이제 빠져서 갈게요.
그래, 빠져서 가.
아, 잭스 큐 좀 쏘는데?
잘 썼는데, 서.
다 맞추는데.
아, 빠져서 간다니까. 그걸 귀엽고 확인하러 오네. 형, 나 못 믿어? 빠져서 간다니까?
샤커 했어야 되는데, 선.
어?
나 일단은 W는 막아주긴 했어.
그냥 나 좀 지나갈게.
여기까지? 라인 끌렸어.
아, 나 좀 지나가자.
아, 어, 어떻게.
뭐야.
어, 형, 그거 먹어. 난 이거 먹고. 형 좋고, 나 좋고. 딱이네.
아니, 잭스 저거 피상태 어떡해.
나는 멍청한, 멍청한 사람이다. 어떻게 불치를 하라 할 생각하지?
난 근데 수아, 나는 너 말 잘 되는 제밖에 없어.
아, 잠깐만. 나 약간 급해졌어, 나 지금. 건부야.
어? 이거는?
세나 아니야, 세나. 어?
아, 지훈아, 그라인은 좀 선 넘은 것 같은데?
수아.
형, 나는 손 몰라.
어? 지훈아, 응징하러 간다?
인정 안 하면 안 될까? 오. <laughs>
어?
아이,
좋아.
정글 턴 뺐다.
아, 진짜 재미없는데?
수아, 우리 투필살기 썼다.
네, 타워랑 삼 대 이에도 못 이기는데?
나 육 년만 기다려봐.
어, 뭐야. 어, 아니, 삼타 꺼졌네?
어, 맞고 다녀, 그냥.
어?
어?
나, 나 렌즈를 한번 돌릴게.
왜 이래?
왜 그러긴. 이거 해야 되는 자리 아니야?
육 레벨 해야만 할 것 같아.
형도 솔직히 인정하잖아. 해야 되는 자리. 인정?
어?
아, 아, 아,
여기서 하루 종일 미니언 맞던가. 어? 미니언 맞던가.
아. 나 하루 종일 맞는다?
피해다 이거.
맞는다?
맞아. <laughs> 난 갈길 안 한다.
형, 형 이거 언제, 육레 언제 돼?
어.
아, 안 돼, 안 돼. 집 갈게.
아, 꾸려매 있어?
제일 가나.
당연하지.
아, 지훈아, 그거 꾸려매는 좀.
아니, 형. 형, 카운터 뽑아놓고 이러기야?
일단 라인 계속 밀어봐.
야, 어, 잭스 내려간다.
아이, 안녕. 나 다시 올라가.
어, 잭스 풀피 풀마나 됐어.
아이, 못 가지지.
그니까. 아, 그냥 보내. 이거, 이거, 이건 보내야 돼.
응?
아,
편한 가자.
어우. 그라스 만화가.
아,
어?
아, 야.
아, 형. 이거 넘어가겠냐고.
라인 밀어. 나 다음 라인 근거리 두 개.
아, 형.
하지마.
지금 자신감이 지금
어.
어,
딜이 안 나와. 나 육 렙 찍어야 돼.
어, 어,
아니, 이거 어떻게 하라고?
부신 아래 같은데?
그런 거 같아.
어?
형, 근데 만화 없잖아.
아, 나는 마순팔이야.
아! 형, 난 돌발격이야.
원거리, 아, 원거리 하나 먹어야겠다. 원콤 날 것 같은데?
아!
나는
아, 너무 아픈데, 방금?
아하. 광역딜 줄여주고.
온다.
어, 왜 이래? 어?
왜 이러긴.
어?
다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이러는 거 아니겠어.
아,
이게 탈주했어? 뭐 어디야?
기인이가 체크를 안 해. 기인아.
아, 이건 뭐야?
<laughs> 아, 킨드레드 이스타캡니다.
아이, 아이, 블리츠 크랭크는 대체 뭐야?
아니, 블리츠크랭크인데 뭘, 블리츠크랭크는 뭐야라니.
블리츠 크랭크는 블리츠 크랭크지.
아이, 세나 노틸인데, 우리가 안 오고 상대가 오면 어떡해.
아, 형, top 이부대 왜 와, 세나가. 아, 형, 텔 여따 타?
아, 근데 나,
아, 나는 안 돼. 못 참아.
아, 나 매혹을,
아, 나도 못 참아, 나도 못 참아.
매혹을 썼어.
아, 못 참아. 나는 씨에스 다 버려도 나는 이거 못 참아.
카멜 이승 간다?
오, 오,
잭스 너무 나약해.
어? 글로 가면 안 될 텐데?
아니? 돼.
야, 지훈아, 골로팀 어떡해?
으아!
어, 텔 탔나 본데?
어, 뭐야, 기인아, 너 왜 안 빼는데 봤는데?
아, 난 안 빼.
왜 안 빼?
형도, 형도 텔로 도망가게?
야, 너 도, 뭐야?
우!
<laughs>
아니, 너 뭐야?
뒤에 저거.
얘 뭐해?
뭐야, 뭐야, 뭐야.
그게? 와,
어, 열매,
아, 저기 안 죽어?
야, 살렸어?
열매 찬스. 어! 이게 죽어? 어? 소리인데?
아리 궁 없어?
어?
어? 아리 풀큐?
아니 이거 뭐야? 아,
슈형 형 뭐야?
야 내가 이거 잘한 거 아니야 기나?
아니 형 뭐야?
뭐가 뭐야? 뭐가 뭔데 이 새끼야. 어이가 없네.
아 형 게임 좀 진지하게 해.
아니 이거 맞아. 아니 플래시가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하는데?
어.
보여주나요?
아, 놔! 놔라!
아, 못 나와, 못 나와! 야, 못 나와.
아, 아.
어. 아니, 아, 이걸 살아가는 게 말이 돼? 어, 노플인데, 노플인데.
어?
어, 노틸러스 안 죽어. 그냥 신이야.
어?
들어갔어?
아, 나 배치기 있지.
아,
어?
아, 그랩이 안 맞는데 너나? 어?
이거 온다.
오! 아, 월식 끝절, 기녀.
어. 아, 나 영겁의 지팡이 얼마나 늦게 샀길래 아직도 십 스택이 안 쌓였냐?
이렇게 사면 좋은 거야.
그래?
그치? 경험치통이 후반 갈수록 그건데.
어? 깡통 혼잔데? 깡통 혼잔데 괜찮겠어?
What?
What?
아, 병원이 뭐 어떻게 막냐.
안녕?
나가쇼, 어?
<laughs>
부시에서 나가쇼. 어?
나가줘, 우리 부시야.
그래 없어 그래 없어. 아, 블리츠 어떻게 해 챔피언? 그냥
수아나, 아이 뒤에 빠져서 집 가라니까. 뭐야? <laughs>
이거 해야 된다 이거.
아니, 수아나 빠져서 집 가라니까.
아, 형 왜 이렇게.
아, 왜 집착을 해요?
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 깡통, 오케이. <laughs> 어, 뭐야? 어이, 아리가 있네? 어, 뭐야, 뭐야, 뭐야?
아 이것도 안 죽어? 진짜 우리 어떻게 해? 딜이 너무 없어. 어?
어? 어, 이게 왜 안 돼?
아, 될, 됐나?
어, 야, 노틸러스는 신이야 그냥.
아, 와드 좀.
노틸 안 죽어.
죽으러 가는 거 없어.
어, 저거, 저거, 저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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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 배달은.
오!
아니, 노틸 신이야 그냥. 말이 안 돼. 어? 어.
아.
<laughs>
와, 데미지 없는 것 봐. 오!
아, 수환아, 빠져서 집 가라니까.
오우, 쎄.
수환아, 빠져서 집 가라고.
아,
<laughs> 아니, 집을 빠져서 안 가네?
닉스도 진짜 개재밌어. 무조건 알아, 여기? 세 명. 하이엔.
어, 뭐야, 뭐야. 아니, 아니, 깡통, 이거 뭐야?
아, 하지 마세요. 아.
아, 나 깡통을 믿었는데.
어? 어? 나 텔 타고 와야겠다.
아니, 이거 태산이야.
힘 봐라. 야무지다.
어.
어?
아니, 아니, 평타가 안 나가, 이거.
아유, 왜 이래요.
<laughs> 수환아, 죽어야겠지?
응, 안 죽어. 바이.
어, 개빨라. 어? <laughs> 아, 수환아, 곱게 죽어, 그냥.
응?
아.
와, 개똥 같다, 진짜. 직스, 불츠, 이거.
인정하지.
어, 아지르라며. 아니,
와!
와.